안녕하세요. 여왕개미입니다. 오늘은 카카오 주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카카오 주주분들은 웃음꽃이 활짝 폈을 것 같은데요. 2개월간의 횡보를 마치고 최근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오른 것도 오른 것이지만 왜 올랐을까가 제일 중요하겠죠. 먼저 실적에 대한 기대감 때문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FN가이드에 따르면 카카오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와 비교해 각각 42.5%, 79.8% 증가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제가 지겹도록 하는 이야기가 있죠. 신풍제약은 피라맥스, 전기차는 반도체와 소프트웨어. 카카오 영상에서는 뭐가 핵심이라고 했던가요? 네, 소비의 패러다임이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 팬데믹 이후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로 인해 우리의 소비 패러다임은 어떻게 변했습니까? 회사에 구내식당 없는 분들 사무실에 배달시켜서 많이 드시지 않나요? 배달식당이 무려 52%나 늘었습니다. 배달 이용자는 25% 상승했고요. 비단 배달뿐이겠습니까? 의식주 모두가 변해버렸죠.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 홈 인테리어 수요도 증가했고 전년 가구 판매량이 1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옷은 또 어떻습니까? 이제는 옷을 안 입어봐도 live commerce를 통해 대신 입어주고 대신 골라주는 세상이 되어버렸죠. 카카오 주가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왜 이런 소비 패러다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제는 가구마저도 카카오톡을 통해 가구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커머스는 그야말로 비대면 소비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카카오 커머스가 판매를 담당한다고 할 때 광고는 어떨까요? 최근에 카카오가 새롭게 내세우고 있는 사업이 비즈보드라는 사업입니다. 카카오 측 전망으로는 초창기 하루 평균 10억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이라 전망을 했는데 이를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즈보드와 커머스를 중심으로 4분기 톡비즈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60.4% 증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비대면으로 소비하는 환경에선 결국 비즈보드 같은 광고 플랫폼이 사업자 입장에서는 간판이나 다름없는 거죠. 이로써 변화된 소비 패러다임에 카카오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퇴근 후 아니면 자기 전에 뭘 하시나요? 피곤해서 바로 주무시나요? 아니면 자기 전에 차트를 보던지 다음날 매수할 종목을 노려보시나요? 그것도 아니면 여왕개미 채널에서 영상을 보시면 너무 좋고요. 웹툰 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우리들의 카카오에서도 웹툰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 네이버와 카카오의 웹툰 거래액만 글로벌 거래액이 1조 3천억입니다. 네이버와 카카오페이지의 기업 가치가 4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연 거래액은 기업 가치에 비해 차이가 별로 안 나죠. 그만큼 카카오페이지의 웹툰 시장 공략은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공적? 사실은 대박이죠. 특히나 카카오페이지는 일본 만화 시장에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콘텐츠를 선호하는 일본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으면서 카카오 재판의 웹툰 플랫폼 픽코마는 매출이 매년 2배 이상 증가할 정도로 성장세가 폭발적입니다. 좋은 예로 국내에서 인기 드라마였던 이태원 클라스는 일본에서는 롯폰기 클라스라는 이름의 현지화 버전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토록 네이버나 카카오가 웹툰 사업에 공을 들인 이유가 단순히 매출이 증가해서일까요? 물론 기업의 궁극적인 목표는 주주의 이익이긴 합니다만 사실 웹툰을 디지털 버전으로 전환해서 보는 것이 7조 원의 시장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새로운 모바일 컨텐츠로 가치를 환산할 경우 잠재 시장 규모는 100조 원에 달합니다. 웹툰 IP를 이용한 영화, 드라마 등 사업 확장 가능성도 무궁무진해집니다. 항상 카카오 영상 찍을 때마다 느껴지는 건 묻지마 뇌동매매밖에 없네요. 이토록 호재성 재료와 기대감이 가득한 카카오의 매매 동향을 볼까요? 빨간 선이 카카오의 주가이고 파란 선이 외인의 카카오 보유 비중입니다. 주가와 외인의 매매 동향이 작년 8월 전후로 해서 일치하며 움직이는 중이죠. 작년 12월 18일부터 카카오의 주가는 외인이 끌어올렸다고 봐도 무방한 정도겠네요. 카카오의 주가는 앞으로도 지수 하락으로 인한 단기 조정은 있을지언정 장기 투자로 접근하신다면 앞으로도 계속 웃을 일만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상 여왕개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